장두식 작가입니다. 김필영의 저랑 같이 신문 읽으실래요? 라는 그 코너에서 그 신문에서 자영업에 실패했던 과거의 나를 만났다. 이런 제목입니다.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저는 두 가지 기사를 들고 나왔습니다. 하나는 자영업자 관련 기사인데요. 온라인으로 운영하는 종이신문 읽기 모임에서 내가 말하자 모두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. 나 역시 웃으면서 덧붙여 말을 이어갔다. 오늘도 역시 자영업자네요. 몇 달 전 진행하는 신문 모임에서는 일주일에 두 개씩 기사를 각자 요약해서 들고 온다. 요약해서 정리를 해주고 자신만의 생각을 발표한다. 다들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등 다양한 분야의 기사를 가지고 발표한다. 나는 어느 순간부터 기사 두 개 중 한 개는 꼭 자영업자 기사를 들고 온다. 신문기사 요약을 하는 중 갑자기 하나의 장면이 머릿속으로 이렇게 또 펼쳐졌다. 얼룩달룩한 그 휴대폰 판매점 간판 매장 입구에는 화분이 즐비하게 놓여 있고 그 매대 위에 쌓여 있는 지인들의 가입 신청서, 그리고 그로부터 일 년 뒤 텅 빈 매장, 십 년도 더 된 일이지만은 나는 핸드폰 매장을 차렸다가 망한 적이 있다. 예, 그때 나이는 스물셋이었다. <clears throat> 그때는 장사가 안 되는 이유가 뭔지 모르니 해결할 수가 없었다. 묵묵히 일을 하는데 점점 왜 손님이 없어지는 걸까 하는 예, 궁금증만 있었다. 그때 눈에 보이지 않았던 문제점이 시간이 지나고 신문 읽기를 하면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다. 그 가게가 망한 지 십오 년 만에 말이다. 나는 모임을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기사에 관련된 내 생각을 말했다. 저번 시간과 오늘은 다른 의견인데 창업하는 데 필요한 공부, 원가 계산부터 세금 계산하는 법, 마케팅 등등에 대해 자세히 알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자활센터 같은 곳에서 관련 교육을 받기도 하지만 제가 원하는 것은 자영업을 포함한 창업을 하는 모든 이가 다 그런 교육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. 필요 때문에 듣는 게 아니라 의무 교육으로요.
또한 요즘 세대 소통이 주요 화두인 만큼 그 물건이나 서비스를 소비하는 방식이 세대별로 차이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, 많아요. 서로 다른 세대를 제대로 이해하는 게 창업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 관련해서도 생각해 보시고 분석 후에 창업하는 걸 또 추천합니다. 이상입니다 라고 말하는데 내가 했던 말이 다 모두 내게로 돌아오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. 신문기사를 보면 과거의 나를 만난다. 과거 스스로 잘 깨닫지 못했던 부분을 신문 속 타인의 이야기와 사회 현상을 통해서 깨닫는다. 신문이 없었다면은 나는 여전히 내가 뭘 잘못해서 어떤 부분이 부족해서 폐업할 수밖에 없었는지 전혀 짐작조차 못하고 있었을 것이다. 당신도 나처럼 과거에 일어났던 일 중에 아직 문제가 뭐였는지 또 짐작조차 못하는 일이 있는가, 그런 일이 있다면 신문을 한번 읽어보자. 반복해서 관심이 가는 기사를 읽다 보면은 기사 속 정보와 자신만의 생각으로 새로운 에, 통찰을 얻게 될 것이다. 그 통찰이 현재와 미래에 좀 더 넓은 그 시각을 가질 수 있도록 분명 도와줄 것이다. 작가 글로벌 성장 연구소 부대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김필령 씨는 사진을 보니까 여성이면서 작가이면서 글로벌 성장 연구소 부대표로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신문을 실제로 중학교 이 학년, 그러니까는 한 열다섯 살부터 신문을 제가 봤습니다. 왜 그때 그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는 신문 제가 배달을 했기 때문에 배달을 하면서 남는 신문을 제가 집에서 와서 봤지요. 예, 그리고 이제 또 쭉 신문을 배달하다가 사회에 나와서도 계속 신문을 그 구독을 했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 군대에 있는 삼 년 동안은 신문하고는 이제 거리가 멀었죠. 그리고 또 제대 후에 그리고서 또 신문을 계속 봤습니다. 그 계속 본 게 지금까지도 계속 보고 있습니다. 신문을 보면은 참 뭐 정치, 경제, 문화, 뭐 이런 사회, 뭐 이 스포츠, 뭐 여러 가지 그 그런 쪽으로 이제 상식이 좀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또 사설은 꼭 그 읽고 지나가야 합니다. 사설에는 예, 지금 사회가 꼭 요구하는 게 무엇인지 아주 통찰하게 예, 아주 잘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신문을 통해서 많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